그래서 수업에 오신 분들은 한 달 훈련하면 3배 향상이 아니라 30배 향상. 어떤 분은 원페이지 리딩을 1, 2주 만에 바로 하시는 분이 있어요. 퀀텀 독서법 이 책에 김병완 칼리지에서 하고 있는 그 모든 훈련 스킬과 훈련 방법과 훈련 그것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수업에 오시면 이 사실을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퀀텀 독서법 책은 정말 소장 가치가 분명히 있고 반드시 배우실 가치가 반드시 있고요. 그러나 독학보다 수업이 10배 이상의 성과가 있는 것은 세상에 공짜는 없고 세상에 거저되는 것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퀀텀 독서법이 없었으면, 세상에 퀀텀 독서법의 어떤 스킬과 훈련이 없었다면 원페이지 리딩하는 많은 분들이 또 2주, 3주 만에 3배 향상, 3배 이상, 뭐 10배, 20배 향상되신 분들이 퀀텀 독서법 훈련과 스킬이 아니었다면 그분들은 계속해서 어제와 똑같은 독서 실력으로, 독서력으로 독서를 했을 거란 거죠. 원페이지 리딩 하시는 분들이 퀀텀 독서법 수업에 매 기수마다 한 분 이상씩 속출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팩트고 놀라운 사실이죠. 물론 기수마다 속출 안 하는 기수도 간혹 나오지만 거의 대부분의 기수에서 한 분 이상이 원페이지 리딩 하시는 분이 속출한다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래서 인간의 어떤 잠재 능력을, 독서인자를 정말 깨워주는 게 퀀텀 독서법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 의심이 된다면 직접 수업에 참여해서 정말 퀀텀 독서법이 대단하다는 것을 한번 경험해 보세요. 여러분이 원페이지 리딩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고요. 원페이지 리딩의 주인공이 된다면 정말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아시겠죠? 퀀텀 독서법 정말 어마어마한 독서법입니다. 이번 주 주말에도 어김없이 주말반이 3주 과정이고 개강이 되는데 이번 주 주말인데 오시면 강의장이 만석이 된다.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은 전국에서 오신다는 거죠. 제주도, 여수, 진주, 목포, 전국에서 오신다는 거고, 재밌는 사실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은 안 받아요. 어른들만. 여러분, 50대, 60대 되시는 어른들의 어떤 독서력을 2주 만에 변화시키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10대 친구들의 어떤 독서력을 변화시키는 게 쉬울까요? 여러분, 10대 친구들의 독서력을 변화시키는 게 훨씬 쉬워요. 사실 50대, 60대, 진짜 50년, 60년 동안 이래 뇌가 굳어지고 50년 동안 이제 고착화된 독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어르신들을 2주 만에 3배, 4배 향상시킨다는 건 사실은 굉장히 모든 독서법이 실패하고 안 되는데 퀀텀 독서법만 성인을 대상으로 해요. 왜? 자녀들이 오면 부모님이 오시는 경우는 자녀들도 저희가 수업을 받아요. 근데 자녀들만 오면 안 받아요. 근데 저희 김병완 칼리지가 대치동 근처에 있죠. 강남에. 그러니까 대치동에 만약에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본격적으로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게 되면요, 김병완 칼리지 난리 나요. 김병완 칼리지 진짜 꽉 찰 수 있어요. 그만큼 강력하다. 근데 저는 아이들도 독서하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그러나 저는 제가 그랬듯이 40대, 40의 나이에, 중년의 나이에 3년 동안 독서를 해서 인생이 바뀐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은 독서를 해서 인생이 안 바뀌어요. 당장은. 그 친구들은 독서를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훨씬 더 좋죠. 그러니까 수많은 니드들은 보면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독서를 많이 한 니드가 맞아요. 그러니까 독서하는 게 좋은데, 지금 당장 독서를 6개월, 1년을 해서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사람은, 물론 초등학생도 그렇지만 지금 당장 바뀌는 거는, 또 지금 더 절실한 거는 어른들이에요. 아버님, 어머님들. 30대, 40대, 50대, 심지어 60대 저와 같은 어른들이 독서를 해서 인생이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어른들을 훈련시켜서 2주, 3주 만에 독서력을 3배 이상 바꿀 수 있는 독서법 학교, 독서법 수업, 독서법 책은 퀀텀 독서법이 현재로서는 유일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퀀텀 독서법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원페이지 리딩 하신 분들의 어떤 인터뷰나 후기를 김병완 TV에서 보시면 아시게 됩니다. 퀀텀 독서법. 세상에 공짜는 없고 세상에 그저는 없습니다. 퀀텀 독서법이 탄생한 이유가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삼성맨에서, 삼성에서 휴대폰 연구원으로 11년 동안 있다가 회사를 그만두고 도서관에 가서 책만 읽었는데, 물론 0번부터 800번까지 다양한 책을 다 읽었는데 그 중에 제가 좋아한 한 가지가 있었죠. 그건 뭐냐? 바로 뇌과학이요. 뇌과학을 정말 좋아해서 뇌과학 책을 정말 많이 읽고 해서 뇌과학을 전공하는 사람이 아니지만 뇌과학에 대해서 정말 준전문가 정도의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요. 실제로 그런 경험을 저는 했었어요. 그래서 퀀텀 독서법이라는 독서법과 전혀 이질적인 뇌과학을 접목을 시키면서 퀀텀 독서법이 탄생하게 된 거예요. 퀀텀 독서법 정말 어마어마한 독서법이죠. 그건 팩트입니다. 이미 검증이 됐고요. 김병완 칼리지, 네이버 카페 김병완 칼리지에 오시면 수많은 수강생들의 모든 훈련 기록한 것을 훈련생이 직접 기록했기 때문에 그 모든 데이터베이스, 빅데이터가 그대로 오픈되어 있어요. 절대 숨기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 자, 믿는 자에게 복이 있다. 지금까지 김병완 TV의 김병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